일반 단발머리가 틀려져 가볍고 좀 여성스럽고 좀 이렇게 현대적인 그렇게 써도 이렇게 손질이 잘 되고 이쁠 거예요. 이게. 높이 들어서 높이 들습니다. 이 부분을 높이 들어서 끝을 살짝 잘라줍니다. 안녕하십니까, 권홍입니다. 오늘은 단발머리 잘라보겠습니다. 단발 어깨선 좀 달라말라 그 정도 길이 잘라보겠습니다. 좀 내추럴하게 잘라보겠습니다. 역시 제가 자를 때마다 항상 있죠? 아시죠? 이제 지그지그 할 거예요. 애차차임을 발라서 자릅니다. 머릿결을 더 좋게 윤기나게 안 걸리게. 항상 저는 커트 칠 때 애차차임을 짜서 발라서 크리닉 커트를 합니다. 역시 이것을 발라서 펌 염색해도 좋습니다. 자, 물 뿌리고 바르겠습니다. 머릿결은 검해서 뭐 머릿결 좋은 것 좀 느껴지지만 막상 이렇게 빗질 하다 보면요, 큐티클이 굉장히 상해 있어요. 그래서 빗질 잘 안 돼요. 이게 머리 색깔이 검은다 해서 머릿결 좋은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크리닉을 좀 이렇게 발라줍니다. 애차차임을 발라주면서, 애차차임이라는 뜻은 히브리어로 생명나무, 그래서 되살린다. 이게 저 머릿결을 되살린다 뜻에서 생명, 머릿결을 살리자라는 뜻에서 히브리어로 뭐요? 애차차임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역시 빗질을 충분히 해줘서 그 영양제가 머리 모발에 들어갈 수 있도록 계속 좀 빗질 해줍니다. 역시 생각보다는 모발이 손상이 심해요. 잘 빗질이 안 돼요. 예, 이제 큐티클이 막 뭐지? 큐티클이 손상이 많이 돼서 그래. 그래서 한 단백질은 물하고 반응 잘하니까 물기를 좀 불려서 물 충분하게 뿌려서 빗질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좀 이렇게 큐티클을 발라서, 아니 큐티클이잖아. 이 크리닉을 발라서 커트 치면 다시 말하자면 커트 치기 굉장히 용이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비달사슨이나 토닝가이도 발라서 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어떤 머리 크리닉을 발라서 쳐요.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비달사슨이나 토닝가이 발라서 친 것보다는 크리닉 바르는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발라서 빗질 해줘서 비용은 얼마 들지 않지만은 효과는 기가 막힙니다. 뭐 여러분들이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그 어떠한 제품보다도 단순한데 효과는 훨씬 더 많이 번다는 거 안 믿겠지만은 한번 속셈 치고 한번 주문해서 한번 바르고 해보십시오. 여러분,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지금 쓰고 있는 가장 좋다는 클리닉하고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더 나으면 나았지 더 나쁘지 않을 거예요. 그 정도로 이 제품이 여러분들의 자신 있게 저희 권홍의 이름을 걸고 자신 있게 합니다. 단순하면서 저렴하면서 이게 바르시고 커트하시기 바랍니다. 오, 바람이 엄청, 여기가 지금 6층인데 바람이 엄청 부네요. 자, 이렇게 해서 충분하게 이제 머리를 뭐요? 머리를 빗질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커트를 이제 자르겠습니다. 먼저 U 브로킹을 나누겠습니다. 저는 커트를 쉽게 쳐요. 단순하게. 커트를 쉽게 치고 단순하게 자르면서 커트를 세련되게 자르는 게 좋아해요. 커트를 복잡하게 자르는 게 질색입니다. 커트는 그냥 이쁘고 단순하게 쉽게 자르자. 이쁘게. 뭐든지 잘하는 사람들은 커트는 쉽게 치는 거예요. 그림 잘 그리는 사람도 쉽게 그리잖아요. 못하는 사람들이 복잡하게 하지. 뭐든지 잘한 사람들은 쉽게 쉽게 한다. 그렇지 않겠어요? 머리가 못하니까 복잡하지. 뭐 머리가 뭐 자르는 것이 무슨 어렵다고 이게 힘들겠습니까? 자, 보시기 바랍니다. 자, ear to ear를 이렇게 나누고 이렇게 잡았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길이 설정하겠습니다. 길이 설정. 잡아서 길이 설정. 뭐 길이 설정 뭐 길게 짧게 이제 여러분들 알아서 자르시기 바랍니다. 길이 설정. 임의대로 길이 설정합니다. 이렇게. 길이 설정. 자, 길이 설정 했습니다. Ear to ear 나눠서 길이 설정해서 밑에 길이 설정입니다. 이 길이는 이쁜 길이 안 이쁜 길이가 없어요. 그냥 여러분들이 고객한테 물어봐서 길이 설정하니까.
자, 이랬죠? 길이를 잘랐습니다. 일자로. 그 다음에 나는 좀 뒤에는 좀 볼륨 주고 싶어요. 뒤에는 볼륨 주고 싶으니까 뒤에는 잡아서 좀 밑길이는 잘랐는데 약간 살짝 각도를 숙이고 싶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도 사이드 베이스로 자릅니다. 이쪽도 자릅니다. 각도 숙여서 이 밑라인은 파먹지 않는 한도에서. 그렇죠? 가로 checking해서 일자 해서 가로 checking하다 보면은 일자 나올 겁니다. 일자 나오게끔 합니다. 이렇게. 이해됐죠? 자, 일자. checking도 했습니다. 각도 숙였습니다. 각도 숙여서 볼륨도 주고 checking도 했습니다. 이렇게. 그럼 밑에가 좀 이렇게 약간 A자로 나올 겁니다. 이 부분을 약간 부드럽게 이렇게 각도를 숙였다 보니까 이제 약간 처짐이 있으니까 높이 들어서 이 상태에서 높이 듭니다. 높이 들어서 높이 듭니다. 이 부분을 높이 들어서 끝에를 살짝 잘라줍니다. 코너라 생각합니다. 코너라 생각하시고 높이 들어서 끝에를 살짝 잘라줍니다. 높이 들어서. 이해됐나요? 높이 들어서 계속 높이 들어서 높이 들어서 끝에만 코너 정리한다 생각하고 잘라주시기 바랍니다. 일자로 일자로 이렇게 일자로. 권홍의 이런 테크닉 아마 여러분들이 처음 봤을 거예요. 우리나라 미용사들 아마 여러분들이 유튜브 보면 처음 이런 테크닉을 처음 봤으니까 써먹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뻐요. 그러면 이 머리가 약간 좀 더 이렇게 볼륨 있게 나와요. 이렇게 좀 이렇게 볼륨 있게 이렇게 감싸 이렇게 C컬로 나와요. 이렇게 C컬로. 신기하죠? C컬. 굉장히 굉장히 여성스럽게 떨어진다는 뜻이 이렇게 C컬로 감싸줘 이렇게. 그렇죠? 그 다음에 윗머리도 여기도 임의대로 각도 높이 드시기 바랍니다. 이 밑에 길이 설정 안 했어요. 설정하지 않고 그냥 임의대로 높이 들어요. 이렇게 높이 들어서 이 길이 있잖아요. 이 길이. 이 길이 옆에 길이를 기준해서 높이 들어서 잘라내버려요. 높이 기준해서 이렇게 높이 들어서 바로 이 뒷길이, 이 길이 기준에서 일자로 잘라내버려. 일자로. 높이 들어서, 높이 들어서. 그러다 보면 이제 여기가 약간 이제 뭐요? 가볍게 떨어질 거예요. 그래서 가볍게 떨어지겠지, 당연히 높이 들었으니. 그렇죠? 나중에 지감처리 나중 문제, 이것은 덜렁덜렁덜렁 나중 문제고, 이 반대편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높이 들어서 이 길이 정도 길이 접어서 높이 들어서 잘라내버려요. 일자로 높이 들어서, 높이 들어서 잘라냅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옆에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떨어질 겁니다. 굉장히 자연스럽게. 굉장히 이쁘게 떨어질 거야. 아마 여러분 깜짝 놀고, 커트가 굉장히 이쁘게 떨어지네. 아마 여러분들이 권홍의 어떤 지금 유튜브를 보면 아마 한 번도 우리나라 미용사들이 볼 수 없는 테크닉을 많이 볼 겁니다. 아마 굉장히. 그래서 야, 권홍 원장이 커트가 굉장히 독특하면서 세련됐구나 느낄 겁니다. 그래서 이 약간 실크를 주면서 이렇게 가볍게 떨어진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U자 부분을 남깁니다. U자 부분을 남겨서 임의대로 길이를 설정합니다. 임의대로. 임의대로 길이를 설정해서 자릅니다. 약간 덮을 수 있는 길이. 임의대로 길이를 설정해서 자릅니다. 한꺼번에 잡아서 자릅니다. 자, 당겼죠? 이 따라온 머리랑 인버전으로. 자, 따라온 머리랑. 이쪽 머리는 안 따라올 거예요. 이쪽 짧은 머리는 또 투블록입니다. 권홍의 허쉬커트, 한국형 맞는 커트 잘랐습니다. 이렇게. 계속 내가 이 빗질을 하면서 계속 클리닉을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한 번 당겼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기도 투블록이겠죠. 여기도 밑에는 짧고 위에는 길어진. 그렇죠. 그 위에서 덮어주는 거죠. 가볍게. 그렇죠. 이렇게. 심플합니다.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커트를 이제 자릅니다. 커트를 이제 밑에 정리하면은 커트가 끝난 겁니다. 드라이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현대적인 커트처럼 이렇게 헤드로 이렇게 뭐지? 편하게 부드럽고 이렇게 굉장히 부드럽게 쳐서 가벼우면서 뒤에도 굉장히 뭐요? 부드럽게 쳐서 딱 일반 단발머리가 틀려죠. 가볍고 좀 여성스럽고 좀 이렇게 현대적인 이렇게 쳐도 이렇게 손질이 잘 되고 이쁠 거예요. 이게 아무리 좀 더 길어도 이쁠 거예요. 아마 차라리 훨씬 더 밝아 보이네. 훨씬 더.
<laughs> 머릿결이요? 아, 머릿결 좀 안 좋았잖아요. 근데 이렇게 만져보니까 네, 빗어져요. 아, 원래 되게 층 너무 많이 치고 안 다듬어가지고 지저분했었는데 되게 이미지가 깔끔해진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권홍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